마가복음 8장 26절입니다. 개역성경요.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. 그리고 그는 그 자신에게 그 자기 집으로 가라고 명했다. 이 내용대로라면 소경은 벳새다 사람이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은 소경을 데리고 마을 밖으로 나왔고 소경을 치료한 다음 자기 집으로 가라고 명확하게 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는 이 부분에서 예수님은 소경이 벳새다에서 구걸하고 있는 것을 구걸하고 있는 것을 아셨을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제자들을 교육할 장소로 벳새다를 택하여 벳새다로 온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예수님은 고침받은 소경이었던 사람에게 더 이상 벳새다에 갈 필요 없고 이제 자기 집으로 가서 자기 집으로 가서 자신으로 살라는 이야기를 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자기 자신으로 살라는, 자기 신의 정체성으로 살라는 이런 말을 했을 수 있다는 거죠. 너는 그 마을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라고 말했다. 너는 그 마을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말했다. 그는이네요. 그는. 예수님이죠. 소경을 데리고 온 사람들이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한 말이 아닙니다. 이 말은 고침받은 사람에게 2인칭으로 명령하고 있습니다. 너는 마을로 들어가지 말라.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이 사람은 더 이상 마을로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. 이는 예수님을 통해 이루기를 원하는 모든 그것이 성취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제자들을 이제 강조하여 교육했고 제자들이 분명하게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소경이 마을로 들어가 소란을 피울 필요가 없게 되었다는 것이죠. 소경은 온전히 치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. 이제 소경은 온전히 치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. 이 소경은 눈을 뜨게 하는 것은 4,000명을 먹인 이적에 대한 이해를 새로운 개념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그것을 본문으로 이야기를 한다고 봅니다. 이것도 중요하네요. 예. 요거요. 그리고 이 내용을 생각하면 민수기 12장 14절에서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하나님의 진노로 하나님의 진노로 문둥병에 걸렸을 때 집 밖에 7일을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 마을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자기 집으로 가야 했을 것이란 생각도 해봅니다. 완전한 하나님 말씀이 이방의 사방으로 전파될 그것을 말하고 있다고 생각해야 볼 수 있습니다. 이는 모든 그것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성취되었습니다. 그 결과는 다음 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26절, 그는 그 자신을 그 자기 집으로 가라고 명했다. 그는 너는 마을로 들어가지 말라고 말했다. 소경에게 너는 마을로 가지 말고 내 집으로 가라고 명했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